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예, 오늘 요리는 구독자분의 추천 요리, 러시아의 명물숲 보르시치입니다. 보르시치, 흔히 비트가 들어간 러시아 수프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사실 이 요리는 우크라이나에서 처음 시작된 요리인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동유럽 국가 전역에서 많이 즐겨 먹는 대중적인 수프예요. 추운 겨울에 딱 맞는 그런 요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보르시치를 맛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요리에 들어갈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먼저 고기. 고기 같은 경우에는 돼지고기도 좋고 쇠고기도 좋고 양고기도 좋아요. 그리고 야채로는 양배추, 양파, 당근, 감자. 향신료로는 마늘, 통후추, 월계수잎, 토마토 페이스트. 그리고 보르시치 하면은 이 야채가 생각나죠. 바로 비트. 이 비트는 색을 내기 위해서 써요. 근데 없으면은 안 넣으셔도 돼요. 자, 그럼 요리 시작! 본 조리에 들어가기 앞서서 육수를 만들어 줄 거예요. 육수 재료로는 이 돼지고기를 준비했어요. 고기 같은 거는 찬물에 담가서 핏기를 빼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거를 냄비에 넣습니다. 그리고 양파하고 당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향신료, 월계수잎하고 통후추, 마늘이에요. 이것도 넣습니다. 그 다음에 불에 올려서 약 1시간 정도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양배추는 그냥 썰어주세요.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 감자는 깍둑 썰기. 그리고 당근은 약간 굵직하게 채를 썰어주세요.
그리고 마늘은 그냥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그리고 비트는 가급적이면은 나무 도마에 썰지 마세요. 이렇게 시뻘건 물이 들거든요. 이거는 그냥 적당하게 슬라이스 하세요. 채를 썰어주세요. 비트를 썰었더니 손이 이렇게 빨갛게 묻었어요. 준비 끝! 진짜 별거 없죠? 그 다음에는 양파하고 당근 그리고 비트를 볶아줄 거예요. 먼저 식류를 둘러주세요. 약간 넉넉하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양파랑 당근을 넣어주세요. 아, 양배추는 볶지 마세요. 이렇게 양파하고 당근을 볶아서 넣어야지 맛하고 향이 살아요. 그 다음엔 여기다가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풀어주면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부드럽게 볶아줬으면 불 꺼주시고 담아주세요. 다시 불을 켜고 기름을 아주 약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비트 있죠? 비트를 넣어서 볶아주세요. 볶지 않고 쓰면은 나중에 끓였을 때 좀 쓴맛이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볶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담아주세요.
야, 이거 당근하고 토마토에 비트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색이 빨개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올려놓은 육수예요. 이 육수에다가 볶은 야채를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양배추, 감자 넣어줍니다. 볶은 당근하고 양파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비트. 그리고 아까 육수할 때 사용한 돼지고기 있죠? 이것도 넣어주세요. 취향에 맞춰서 완두콩을 넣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소금 약간만. 보르시치 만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비트를 넣은 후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돼요. 오래 끓이면 자주색이 사라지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푹 익히고 싶어가지고 오래 끓였는데 가급적이면 오래 안 끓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소금, 후춧가루, 그 다음에는 그릇에 담으세요. 이렇게 보르시치가 다 완성됐습니다. 우라! 보시면은 약간 자주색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국물이 빨개요. 얼핏 보기에는 매워 보일 것 같은데 일단 먹어봐야 돼요. 일단은 사워크림 얹어줄게요. 러시아어로 스메타나라고 부르나? 이게 들어가야지 제맛이 나요. 그리고 사워크림도 살짝 섞여가지고 야, 진국이다. 여기다가 마늘빵을 곁들여 볼게요. 동유럽 요리에다가 마늘빵이라니 좀 Good.
추운 날에 밖에 있다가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먹으면은 우라 하면서 밖으로 나갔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한마디로 추운 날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힘이 나게 해주는 음식. 딱 그런 음식입니다. 이 보르시치는 우리나라 요리에는 쓰이지 않는 식재료가 있죠. 바로 비트. 그럼 이 비트가 꼭 들어가야 될까요? 안 넣어도 돼요. 사실 보르시치의 본고장인 동유럽 국가에서는 요리사의 수만큼 보르시치의 레시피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비트가 들어간 게 있고 비트가 없는 것도 있고, 뜨겁게 먹는 보르시치도 있고 차갑게 먹는 보르시치도 있어요. 사실 이 비트가 원래 보르시치엔 들어가지 않았대요. 원래는 hogweed라고 하는 식물의 뿌리를 썰어가지고 넣고 끓인 수프였는데요. 나중에 비트가 널리 보급되면서 비트를 넣게 됐다고 합니다. 따버리시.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 다음 요리는 구독자분의 추천 요리, 중앙아시아식 쌀요리, 플롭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사워크림, 생크림을 유산 발효시킨 발효식품이에요. 보통 샐러드에 쓰기도 하고 아니면 빵에 발라 먹기도 하는데, 막상 쓰려고 보면은 동네 슈퍼에서 안 팔아요. 좀 큰 마트나 큰 슈퍼에 가 팔죠. 그때는 빠르게 만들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생크림이 있죠. 그리고 레몬주스, 이 두 가지를 섞으면은 이렇게 사워크림처럼 굳어져요. 이유는 레몬주스에 있는 산성분이 생크림에 있는 단백질을 굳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진짜 사워크림보다 못하지만 급하면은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